느디베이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인간 노화의 가장 근본적인 미스터리 중 하나, 바로 우리 몸의 피를 만드는 공장인 조혈 시스템이 나이가 들면서 어떻게 변하는지에 대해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최근 네이처에 발표된 한 획기적인 연구가 있었죠. 노인의 혈액 시스템이 젊은 시절과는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작동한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젊을 때는 수많은 세포들이 각자의 역할을 하는 뭐랄까 수만 명의 선수가 함께 뛰는 거대한 마라톤 같은 상태인데 70세를 넘어가면 갑자기 단 열댓 개의 슈퍼클론이 전체 혈액 생산의 절반 이상을 장악하는 정말 소수의 엘리트만 남는 상태로 돌변한다는 겁니다.
네, 정말 극적인 변화죠.
그렇죠. 그래서 오늘의 논점은 바로 이겁니다. 이 극적인 변화가 과연 평생에 걸쳐 아주 미세한 이점을 가진 줄기세포들이 서서히 경쟁에서 이긴, 즉 양성 선택이라는 진화적 과정의 필연적인 결과일까? 아니면 노화로 인해 우리 몸 전체의 시스템, 예를 들어 줄기세포를 둘러싼 환경이 무너지면서 특정 클론에게 갑작스러운 기회를 준 것일까? 이 두 가지 관점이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네, 저는 그중에서 이 현상은 외부 요인 없이도 오직 세포들 간의 수십 년에 걸친 느리고 긴 경주, 즉 양성 선택이라는 내재적 메커니즘만으로도 충분히 설명 가능하다고 봅니다. 노년의 극적인 변화는 사실 갑작스러운 붕괴가 아니라 오랫동안 진행된 경쟁의 최종 결과를 우리가 목격하는 것일 뿐이라는 입장입니다.
저는 그와는 조금 다른 관점입니다. 양성 선택이 물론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노화된 신체라는 그 환경의 변화가 이 극적인 전환의 결정적인 촉매제였다는 입장을 제시하겠습니다.
흥미롭네요.
그럼 먼저 그 내재적 경쟁 모델, 즉 양성 선택 가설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들어보고 싶습니다. 어떤 근거로 이 현상이 외부 요인 없이 설명 가능하다고 보시는 건가요?
네, 제 주장의 핵심은 데이터가 보여주는 시간에 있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75세 이상 노인의 혈액은 단 12개에서 18개의 클론이 거의 독점합니다. 아주 적은 수죠. 하지만 연구진이 이 지배적인 클론들의 계통수를 역으로 추적해보니 정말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들을 만든 최초의 승리 돌연변이는 대부분 40세 이전에 심지어는 유년기에 발생했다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경쟁의 시작점이 아주 오래전이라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명확합니다. 이 경쟁은 70대에 갑자기 시작된 것이 아니라 평생에 걸쳐 진행된 마라톤이었다는 거죠. 조혈모 세포는 평생 매년 평균 17개의 새로운 돌연변이를 꾸준히 얻습니다. 이 중 아주 일부가 세포에게 아주 미미한 성장이나 생존의 이점을 주는데 이걸 드라이버 돌연변이라고 부릅니다. 수십 년 동안 이런 작은 이점이 뭐랄까 복리로 쌓이면 처음에는 눈에 띄지 않던 차이가 기하급수적으로 벌어지게 됩니다. 70대에 보이는 그 극적인 변화는 이 지수적 성장이 마침내 임계점을 넘어 우리 눈에 보이게 된 것뿐 시스템 자체에 갑작스러운 문제가 생긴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이 연구의 시뮬레이션 모델이 바로 이걸 증명합니다. 단순히 꾸준한 돌연변이 발생과 작은 적합도 이점이라는 두 가지 변수만으로도 실제 노인에게서 관찰되는 클론 장악 현상을 완벽하게 재현해냈거든요.
확실히 설득력 있는 모델입니다. 수십 년에 걸친 점진적 과정이 어느 순간 임계점을 넘는다는 개념은 많은 생물학적 현상을 설명하죠. 하지만 저는 그 모델의 간결함이 오히려 중요한 진실을 놓치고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성공적인 시뮬레이션이 다른 가능성을 모두 배제하는 증거가 되지는 않으니까요. 제 입장은 이렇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경쟁 우위를 가진 클론들이 40대 이전부터 존재했다는 사실 자체가 오히려 제 주장을 뒷받침합니다.
아, 그게 왜 그렇죠?
왜 그들은 수십 년간 잠잠히 있다가 하필 70세 전후라는 특정 시점에 폭발적으로 시스템을 장악하게 되었을까요? 이 시기는 인체의 다른 모든 기능이 급격히 쇠퇴하는 시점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저는 이것이 우연이 아니라고 봅니다. 골수 미세환경의 기능 저하나 비정상 세포를 제거하는 면역 감시 시스템의 약화 같은 전신적인 노화 현상이 일종의 방아쇠 역할을 한 것이죠. 즉, 이 슈퍼클론들은 오랫동안 억제되어 오다가 노화된 신체가 만들어준 허용적인 환경 덕분에 비로소 자신들의 잠재력을 폭발시킬 수 있었던 겁니다. 연구 데이터에서도 확장된 클론의 22%만이 기존에 알려진 암 관련 드라이버 돌연변이를 가지고 있었다는 점은 의미심장합니다. 나머지 78%의 성공은 세포 자체의 증식 능력보다는 어쩌면 노화된 환경의 스트레스를 더 잘 견뎌내는 생존 능력 덕분일 수 있다는 거죠.
그 지점에서 해석이 갈리는군요. 알려진 드라이버가 22%에 불과하다는 점을 저는 다르게 봅니다. 그것은 우리가 드라이버의 정의를 너무 좁게 보고 있었다는 증거입니다. 이 연구는 DNDS 분석이라는 통계적 기법을 사용했습니다. 간단히 말해 유전체에 발생한 돌연변이가 그냥 우연히 쌓인 것인지 아니면 생존에 유리해서 자연 선택된 것인지를 가려내는 방법인데 분석 결과가 아주 놀랍습니다. 비동의 돌연변이, 즉 단백질 구조를 바꾸는 돌연변이 18개 중 1개가 드라이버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결론이 나왔거든요.
18개 중 1개요. 생각보다 훨씬 높은 비율이네요.
그렇죠. 우리가 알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유전자가 경쟁에 미세한 영향을 주고 있다는 거죠. 심지어 남성의 Y염색체가 소실되는 현상조차도 세포에 선택적 이점을 주는 드라이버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즉, 우리가 아직 모르는 내재적 요인이 훨씬 많다는 것이지 외부 환경이 개입했다는 증거로 보기는 어렵다는 겁니다.
그 분석 자체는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어떤 돌연변이가 왜 이점을 주는지는 대부분 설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순수한 증식 능력인지 아니면 말씀하신 Y 염색체 소실처럼 어쩌면 면역 시스템의 공격을 피하는 능력인지 우리는 알 수 없죠. 모델의 간결함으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그 시뮬레이션 모델은 조혈모 세포의 전체 집단 크기가 평생 일정하게 유지된다는 결정적인 가정하에 만들어졌습니다.
만약 노화에 따라 이 전체 세포 집단의 크기가 조금이라도 줄어든다면 어떻게 될까요?
경쟁의 규칙 자체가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더 적은 수의 세포가 경쟁하는 환경에서는 작은 이점을 가진 클론이 훨씬 더 빠르고 쉽게 집단을 장악할 수 있죠. 논문 스스로도 후성 유전학적 변화, 텔로미어 단축, 미세환경 노화 또한 기여할 수 있다고 인정하고 있거든요. 모델이 간결하게 현상을 설명할 수 있다는 것이 다른 요인들이 기여하지 않았다는 증거가 될 수는 없다고 봅니다.
물론 생물학적 시스템에서 단 하나의 원인만 존재한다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 모델의 진정한 힘은 다른 복잡한 변수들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점을 보여준 데 있습니다. 과학에서는 흔히 말하는 그 오컴의 면도날 원칙이 중요하죠. 더 간단한 설명이 있다면 굳이 복잡한 가설을 추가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베이즈 추론을 이용한 모델링은 인구 병목 현상이나 시스템 붕괴 같은 외부 요인을 도입하지 않고 오직 지속적인 돌연변이 획득과 양성 선택만으로도 관찰된 데이터를 완벽하게 설명해냈습니다. 말씀하신 70세의 급격한 변화는요, 수십 년간의 느린 지수적 성장이 마침내 우리 눈에 보이는 임계점에 도달한 것일 뿐 일종의 착시현상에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마치 물이 99도에서 100도가 될 때 갑자기 끓기 시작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 전까지 계속 에너지가 축적되어 온 것과 마찬가지죠.
아, 그 비유는 아주 적절하지만 저는 그 99도에서 100도로 넘어가는 마지막 1도를 올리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이 바로 노화된 환경이라고 보는 겁니다. 수십 년간 존재해왔던 우세 클론들이 왜 하필 그때 임계점을 넘었을까요? 만약 양성 선택이 모든 것을 결정한다면 좀 더 일찍 나타나야 하지 않았을까요? 그들이 수십 년간 전체 시스템을 장악하지 못하고 소수로 존재했다는 사실 자체가 그들의 팽창을 억제하는 어떤 기제가 존재했음을 시사합니다. 그리고 그 억제 기제가 바로 건강한 골수 환경과 정상적인 면역 시스템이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70세가 넘어가면서 이 브레이크가 풀리자 이미 엔진을 갖추고 있던 클론들이 폭주하기 시작한 것이죠. 돌연변이가 잠재력을 제공했다면 노화된 환경은 그 잠재력이 마침내 발현될 기회를 제공한 셈입니다.
잠깐만요. 그 클론들이 40세 이전에 생겼다는 점이 오히려 제 주장을 더 강력하게 뒷받침합니다. 만약 70세의 전신적인 시스템 붕괴가 원인이었다면 그 변화된 환경에 가장 잘 적응한 새로운 돌연변이를 가진 클론들이 그 시점 근처에서 나타나 우위를 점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보는 것은 수십 년 전에 이미 경주를 시작해서 꾸준히 앞서 나간 오래된 승자들입니다. 이는 경쟁의 규칙이 중간에 바뀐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정해진 규칙에 따라 가장 뛰어난 선수가 결국 우승한 것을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그들은 환경이 변해서 이긴 게 아니라 그들 자체가 원래부터 가장 뛰어난 경쟁자였던 거죠.
바로 그 지점이 이 논쟁의 핵심인 것 같습니다. 저는 그들이 절대적으로 가장 뛰어난 경쟁자였다고 보지 않습니다.
그들은 노화된 환경에서 가장 뛰어난 경쟁자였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보죠. 어떤 세포는 젊고 건강한 환경에서는 증식 속도가 보통이지만 독성 물질이나 스트레스가 가득한 환경에서는 유난히 잘 버티는 특성을 가졌을 수 있습니다. 젊을 때는 이 세포가 특별한 이점을 갖지 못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어 골수 환경이 나빠지면 다른 세포들은 죽어나가는 동안 이 세포는 살아남아 번성하게 되죠. 이것은 절대적인 증식 능력의 문제가 아니라 악화되는 환경에 대한 상대적인 저항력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드라이버 없음으로 분류한 많은 클론이 바로 이런 특성을 가진 것 아닐까요? 이 관점은 왜 수십 년간 조용하던 클론들이 갑자기 떠오르는지를 훨씬 더 잘 설명해 준다고 생각합니다.
흥미로운 가설이지만 그건 여전히 추측의 영역에 머물러 있다고 봅니다. 반면 양성 선택 모델은 데이터와 시뮬레이션을 통해 직접적으로 검증되었습니다. 세포 내재적인 진화 과정이라는 명확하고 측정 가능한 기전이 있는데 굳이 증명되지 않은 외부 환경의 역할을 가정할 필요는 없다는 입장입니다. 이 연구가 우리에게 주는 가장 중요한 교훈은 노화에 따른 기능 저하가 단순히 시스템이 낡고 고장나는 과정이 아니라 우리 몸 안에서 수십 년간 벌어지는 치열한 세포 수준의 진화와 경쟁의 결과물이라는 완전히 새로운 관점을 제시했다는 점입니다.
그 새로운 관점에는 저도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체세포 진화라는 개념이 노화 연구의 핵심으로 떠오른 것은 분명하죠. 하지만 세포는 진공 속에서 진화하지 않습니다. 모든 진화는 환경과의 상호작용 속에서 일어나죠. 저는 이 연구가 그 상호작용의 중요성을 역설적으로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저는 노년기 혈액 시스템의 클론 장악 현상이 평생에 걸쳐 축적된 돌연변이와 그로 인한 미세한 적합도 차이가 만들어낸 예측 가능한 진화적 결과라고 봅니다. 이 모델은 추가적인 외부 요인의 개입 없이도 데이터를 명확하게 설명하며 이는 수십 년에 걸친 내재적 경쟁이 모든 것을 결정했음을 시사합니다. 노화는 시스템의 붕괴가 아니라 다윈주의적 경쟁의 최종장인 셈입니다.
저는 양성 선택이라는 강력한 힘을 인정하지만 그것이 이야기의 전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70세 전후에 나타나는 변화의 급격함과 그 시점이 전신 쇠약기와 일치한다는 점은 우연으로 보기 어렵습니다. 이미 경쟁에서 앞서 있던 클론들이 존재했지만 그들의 마지막 폭발적인 질주를 가능하게 한 것은 바로 노화된 신체라는 변화된 경기장이었습니다. 즉, 세포 자체의 진화와 그 세포가 살아가는 유기체 전체의 노화 사이의 복잡한 상호작용을 함께 고려해야만 이 현상을 온전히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이 제 최종 입장입니다.
이 놀라운 연구는 우리 혈액 줄기세포의 노화 과정을 전례 없이 상세한 지도로 그려냈습니다. 오늘 우리의 논의처럼 이 과정이 전적으로 세포 고유의 경쟁 때문인지 아니면 더 넓은 의미의 신체적 노화가 촉발했는지에 대한 해석은 갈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결과적으로 우리 혈액 시스템은 다양성을 잃고 소수의 클론에 의해 지배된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변화가 노인성 빈혈, 면역력 저하, 그리고 혈액암 발생 위험과 직결되는 만큼 세포 수준의 경쟁과 우리 몸 전체의 노화 사이의 관계를 밝혀내는 것은 앞으로 풀어야 할 중요한 과제로 남을 것입니다. The Debate 여기서 마치겠습니다.